지금 캐나다에서는 난리가 났습니다. 캐나다 명문대의 한 교수가 한국인에게서 충격적인 사실을 발견했기 때문인데요. 무려 30년 동안 한국만을 집중적으로 연구해온 해당 교수는 수십 년간의 연구를 통해 한국만이 가지고 있는 진짜 무서운 무기가 뭔지 밝혀냈다고 합니다. 더욱 놀라운 건 한국인이라면 태어날 때부터 누구나 가지고 있는 이 무기의 정체를 정작 전 세계에서 유일하게 한국인만 모르고 있다는 사실인데요. 해당 교수는 한국인이라면 이 사실을 반드시 알아야만 하고 이를 절대로 잊으면 안 된다며 강력하게 주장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교수가 발견한 것의 정체가 대체 뭔지 함께 알아보러 가실까요? 안녕하세요. 저는 토론토 대학교 동아시아학과의 앙드레 슈미드 교수입니다. 평소와 다름없던 어느 날 아침, 제 책상 위에 놓인 한 권의 책이 시선을 사로잡았죠. 조선왕조실록이라는 제목의 영문 번역본이었어요. 사실 이 책과의 만남은 우연이 아니었습니다. 제가 학부생이었을 때로 거슬러 올라가야 할 것 같네요. 당시 저는 중국의 명나라와 일본의 에도 시대를 주로 연구하던 학생이었어요. 동아시아의 두 거대한 문명을 비교하면서 그 사이에 있는 상대적으로 작은 땅덩어리를 가지고 있는 나라가 궁금해지기 시작했죠. 그 나라는 바로 한국이었습니다. 어떻게 이렇게 작은 나라가 두 거인 사이에서 살아남을 수 있었을까? 이런 의문이 제 학문의 시작이었습니다. 사실 처음에는 단순한 호기심이었어요. 도서관 구석에 꽂혀있던 한국사 관련 서적들을 하나둘 펼쳐보기 시작했죠. 그런데 이상한 점을 발견했습니다. 다른 나라들의 역사가 승리와 정복의 기록이었다면 한국의 역사는 마치 끊임없는 저항의 기록 같았어요. 특히 인상 깊었던 건 임진왜란 시기의 기록들이었어요. 한 나라의 백성들이 어떻게 그토록 강력한 침략자들에 맞서 싸울 수 있었는지, 그 힘의 원천이 무엇인지 궁금했습니다. 그렇게 관심이 깊어지면서 점점 더 많은 의문이 생겼어요. 책에는 나오지 않는 이야기들이 분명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들었죠. 왜 한국은 이토록 강한 민족의식을 가지게 되었는지, 어떻게 그들만의 문화를 지켜낼 수 있었는지, 이런 질문들이 제 머릿속을 가득 채웠습니다. 그랬던 저는 조선왕조실록이라는 책을 접하게 됩니다. 사실 처음에 그 책을 접했을 때는 그저 평범한 역사서라고만 생각했어요. 동아시아학과 학생으로서 읽어봐야 할 수많은 자료들 중 하나라고 여겼던 거죠. 하지만 그 책을 펼치는 순간 제 인생이 완전히 다른 방향으로 흘러갔고 당시에는 이 선택이 지금의 저를 만들어 줄 거라고는 꿈에도 몰랐죠. 아무튼 조선왕조실록을 계속 보는데 책장을 넘길수록 이상한 점들이 눈에 들어왔습니다. 다른 왕조의 역사서와는 달리 조선왕조실록은 자신들의 잘못과 부족한 점까지도 꼼꼼하게 기록해두었더군요.
임금의 실수도, 관리들의 비리도, 민심이 흉흉해진 이유까지도 숨김없이 써놓은 모습에 깊은 인상을 받았습니다. 평소라면 그저 스쳐 지나갔을 기록들이었겠지만 그날은 달랐어요. 특히 흥미로웠던 건 백성들의 생활상을 다룬 부분이었습니다. 외세의 침략이 있을 때마다 백성들이 보여준 놀라운 저항 정신과 단결력이 상세히 기록되어 있었거든요. 그렇게 며칠을 책에 파묻혀 지내다 보니 문득 깨달았어요. 도서관의 책들을 그저 읽는 것만으로는 한국이라는 나라를 온전히 이해할 수 없다는 거요. 그래서 과감한 결정을 내렸습니다. 직접 한국에 가보기로 한 거죠. 2000년대 초반, 저는 드디어 처음으로 한국 땅을 밟게 되었습니다. 수많은 여행객들이 종종 걸음으로 게이트를 빠져나가고 공항 직원들은 재빠르게 승객들을 안내하고 있었죠. 하지만 진짜 충격은 그때부터 시작이었습니다. 택시 승강장에서 기다리고 있자니 검은색 택시 한 대가 제 앞에 경적 소리를 내며 정차했어요. 어디로 가실래요? 운전기사님의 질문에 답하기도 전에 제 캐리어는 이미 트렁크에 실려 있더군요. 서울로 향하는 길에서 경험한 건 그야말로 아찔한 모험 같았어요. 운전기사님은 차선을 마치 물결처럼 자유자재로 갈아타며 속도를 냈고 저는 무의식적으로 손잡이를 움켜쥐었죠. 브레이크와 엑셀 페달을 밟는 리듬이 마치 춤을 추는 것 같았어요. 처음에는 두려웠지만 이상하게도 점점 흥미진진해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렇게 호텔에 도착하고 나서도 놀라운 일들의 연속이었어요. 짐을 풀고 잠시 로비에 앉아있는데 이번에는 체크인하는 사람들의 모습이 제 시선을 사로잡았습니다. 다들 서두르는 걸 넘어서 마치 경주하듯 움직이더군요. 프런트 직원이 키를 건네자마자 엘리베이터로 달려가고 심지어 엘리베이터 버튼도 여러 번 연달아 누르는 모습이 인상적이었죠. 특히 신기했던 건 점심시간에 본 광경이에요. 호텔 근처 식당가에 들어섰는데 직장인들이 놀라운 속도로 식사를 하고 있었어요. 바쁘게 숟가락을 움직이면서도 옆 사람과 대화를 나누고 심지어 전화 통화까지 하는 모습이 신기했죠. 15분이면 식사를 마치고 다시 사무실로 달려가더군요. 당시에는 이런 모습들이 그저 이해하기 힘든 문화처럼 보였어요. 왜 이렇게들 서두르지? 라는 생각뿐이었죠. 이렇게 처음 마주하게 되었던 한국에서의 첫 달은 정말 눈을 뗄 수 없는 시간이었어요. 아침마다 도서관에서 역사 자료들을 뒤적이다가 오후가 되면 거리로 나가 한국인들의 모습을 관찰했죠. 그러다 문득 깨달았습니다. 수백 년 전 조선왕조실록에서 봤던 그 백성들의 정신이 지금 이 순간에도 고스란히 살아 숨쉬고 있다는 거요. 토론토의 동료들과 연락을 하면서 이런 경험들을 나누었는데 그들의 반응이 인상적이었어요. 앙드레, 당신이 지금 연구하는 한국, 그 나라를 이해하면 동아시아 전체가 보일 거예요. 처음에는 그저 격려의 말로만 들렸지만 지금 생각해보면 그들이 정확히 맞았어요. 이후에 저는 한국에 대해 찾아보면서 충격적인 기록들을 볼 수 있었거든요. 첫 번째로 제가 발견한 충격적인 기록들 중 하나는 몽골 제국의 비밀 문서에 대한 내용이었는데요.
유라시아를 휩쓸던 몽골 제국의 진짜 속내가 담긴 문서였죠. 사실 처음 그 문서를 봤을 때 저는 제 눈을 의심했어요. 세계 최강대국 몽골이 정작 고려 앞에서는 엄청나게 고생한 흔적들이 보였거든요. 간단히 말씀드리면 1231년부터 28년이라는 긴 세월 동안 무려 7차례나 침공을 했는데도 고려를 완전히 지배하지 못했다는 내용이었죠. 당시 몽골군 지휘관들의 보고서를 보면 답답함이 묻어났어요. 다른 나라들은 대부분 한두 번의 침공에 항복했는데 이 작은 나라는 도저히 무너뜨릴 수 없다는 거였죠. 특히 고려의 항전 방식이 특이했어요. 수도를 강화도로 옮기고 몽골군이 지나갈 길목의 물자를 모두 없애버리는 초토화 작전을 펼쳤더군요. 몽골군이 쳐들어오면 잠시 피했다가 그들이 물러가면 다시 모여서 저항하는 끈질긴 전술이었습니다. 심지어 몽골 제국의 기밀 문서에는 이런 기록도 있었어요. 고려인들은 다른 나라처럼 순순히 항복하지 않고 끝까지 저항한다. 이들을 점령하는 데 너무 많은 비용이 든다라는 내용이었죠. 세계를 제패한 몽골조차 이 작은 나라 앞에서는 한숨을 쉬어야 했던 겁니다. 하지만 이 기록들을 찾아볼 당시만 해도 이런 기록들이 후에 어떤 의미를 가질지 생각지도 못했습니다. 지금 돌이켜 생각해보면 이때부터 이미 한국인들의 특별한 DNA가 보이는 거였는데 말이에요. 위기가 올수록 더 단단해지고 압박이 심할수록 더 끈질겨지는 이런 정신이 현대 한국의 놀라운 성장을 이끈 힘이 되었다는 걸 그땐 미처 알지 못했죠. 몽골의 기록을 읽고 나서 저는 또 다른 충격적인 문서를 발견했어요. 바로 임진왜란 당시 일본 장수들의 비밀 일기였죠. 1592년 20만의 대군을 이끌고 조선을 침략한 도요토미 히데요시. 그는 한 달이면 조선을, 석 달이면 명나라까지 정복할 수 있다고 호언장담했다고 해요. 처음에는 당연히 도요토미 히데요시의 말처럼 될 것 같았어요. 부산에 상륙한 일본군이 파죽지세로 한양까지 밀고 올라왔다고 하니까요. 하지만 일본군들은 바다에서 그들을 기다리고 있는 운명의 저주를 몰랐던 모양입니다. 왜냐하면 이순신이라는 이름이 처음 일본군 기록에 등장했을 때 그들은 그저 조선의 한 수군 장수라고만 썼더라고요. 하지만 며칠 뒤부터 일기의 톤이 완전히 달라져요. 그도 그럴 것이 여러분들도 다들 잘 알고 계실 거북선이라는 특이한 전함을 만들어 엄청난 수의 일본 수군을 무찔렀잖아요. 그리고 이때 당시의 당혹감은 기록에도 고스란히 드러납니다. 도대체 이게 무슨 배인가? 아군의 화살이 통하지 않는 거북 모양의 괴물 같은 배다. 이순신이라는 자가 이끄는 함대가 우리 보급선을 또 침몰시켰다. 이러다가는 전군이 굶어 죽을 판이다. 특히 놀라웠던 건 육지에서는 일반 백성들까지 나서서 의병을 조직했다는 거예요. 농민들이 쟁기를 던지고 무기를 들었고 부녀자들은 군량미를 나르고 심지어 스님들까지 전투에 참여했다고 합니다. 절대로 가만히 당하고만 있지 않았던 거죠. 결국 이런 한국인들의 저항 앞에 7년 만에 일본군은 철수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 기록들은 단순한 패전의 기록이 아니었습니다. 400년이 지난 지금의 한국을 이해하는 중요한 열쇠가 여기 있었던 거죠.
위기가 닥칠 때마다 하나로 뭉치고 불가능해 보이는 상황에서도 새로운 길을 찾아내는 한국인들은 이미 그때 완성되어 있었던 겁니다. 지금 한국이 세계 시장에서 불가능을 가능으로 만드는 것도 언제나 새로운 혁신을 이뤄내는 것도 어쩌면 당연한지도 모르겠어요. 이순신 장군이 거북선으로 전세를 뒤집고 백성들이 하나가 되어 저항했던 그 정신이 지금도 이 나라 사람들의 피 속에 흐르고 있으니까요. 하지만 이 와중에 가슴 아픈 기록들도 있었는데요. 당시에 발견한 일제강점기 자료들은 보면 볼수록 너무 속상해서 보기가 힘들 정도였습니다. 1910년 이후의 기록들을 읽다 보면 그 시대를 살았던 한국인들의 숨소리가 들리는 것만 같았거든요. 한국인들은 자신들의 언어와 문화를 빼앗기고 독립운동가들은 끌려가서 끔찍한 일들을 당했죠. 하지만 놀라웠던 건 이런 극심한 탄압 속에서도 한국인들은 결코 굴복하지 않았다는 점이었습니다. 특히 1919년 3월의 기록들은 정말 지금도 그 문서들을 떠올리면 목이 메어옵니다. 학생, 농민, 종교인은 물론 평범한 시장 상인들까지 거리로 나와 독립을 외쳤죠. 일본 경찰의 실탄 발포에도 불구하고 손에는 무기 대신 태극기만 들고 끝까지 저항했다는 기록을 보며 당시에 한국인들이 얼마나 처절한 심정이었을지 상상조차 되질 않았습니다. 하지만 이런 절망스러운 상황에서도 한국인들은 절대로 포기하지 않았는데요. 일본이 어떻게든 한글을 없애려고 극심한 탄압을 가하며 학교에서 한글 사용을 금지하고 이름까지 강제로 바꾸게 만들자 한국인들은 산속에 들어가 한글을 가르치고 비밀리에 한글 학교까지도 운영했죠. 신문을 압수하면 어디에선가 독립신문을 만들어 배포했고요. 당시 다이쇼 천황에게 올라간 보고서만 보더라도 일본 측에서 얼마나 큰 심리적 압박을 받고 있었는지 알 수 있었습니다. 대략적인 내용을 말씀드리면 이렇습니다. 조선인들의 저항이 멈출 기미를 보이지 않고 경제적 수탈을 중심으로 했던 통치 전략은 이제 한계에 이르렀다. 3.1운동 이후 우리는 억압을 더욱 강화하지 않고서는 조선을 통제할 수 없다. 하지만 탄압이 거세질수록 그들의 저항 또한 강해지고 있다. 이대로 가다가는 총독부의 통치 기반 자체가 흔들릴지도 모른다. 조선인들의 의지는 마치 불길과도 같아 일본에서 조선인들을 억누를수록 조선인들은 오히려 더 뜨겁게 타오른다는 식의 내용이었죠. 개인적으로 당시 안중근 의사가 이토 히로부미를 하얼빈역에서 저격하는데 성공했던 기록을 확인할 때에는 한국인도 아닌 제가 괜히 벅차오르기도 했습니다. 실제로 해당 사건은 최근에 하얼빈이라는 영화로도 만들어졌으니 관심 있는 분들은 한번 보셔도 좋을 것 같네요. 아무튼 이때의 기록을 확인하면서 전 확실히 깨달은 한 가지가 있는데요. 바로 일본이 가장 두려워했던 건 단순히 한국인들이 사용하는 무기들이 아니었다는 겁니다. 그들을 진정으로 두렵게 했던 건 누르면 누를수록 오히려 더 튀어올라 버리는 한국인 특유의 끊임없는 집념이었죠. 그리고 당시에 저를 충격에 빠뜨린 한 가지 사건이 있었는데요. 그건 바로 우연히 인도와 동남아시아의 식민지 역사를 연구하던 한 동료의 자료를 보게 되었을 때였습니다.
인도는 영국의 식민 지배로 인해 자신들의 전통 언어와 문화가 거의 사라져버렸고 영어가 주류가 되어버렸더군요. 전통 의상과 건축 양식도 대부분 유럽식으로 바뀌었고요. 베트남의 경우는 더 심각했어요. 프랑스의 지배를 받으면서 전통 문자가 완전히 사라져버렸고 건축과 음식 문화까지 변해버렸죠. 캄보디아도 마찬가지였고요. 사실 이렇게 지배를 받았던 나라들이 자신들의 문화를 잃어버리는 게 이해가 안 되는 건 아니었습니다. 나라를 통째로 뺏긴 셈이었을 테니까요. 하지만 중요한 건 그런 와중에도 한국만큼은 달랐다는 겁니다. 35년간의 극심한 탄압 속에서도 자신들의 말과 글, 문화를 보란듯이 지켜냈거든요. 그런데 이렇게 외세의 침략을 받으면서도 자신들의 문화를 지켜낸 한국과는 정반대의 역사를 지니고 있는 나라가 바로 옆에 있었는데요. 그건 바로 중국이었습니다. 문화대혁명 당시, 그러니까 1966년부터 10년 동안 중국은 자신들의 손으로 수천 년간 이어온 문화유산을 파괴해버렸죠. 낡은 것들을 부숴버리고 새로운 세상을 만들자는 명목을 내세우면서 말이에요. 중국의 철학을 이루는 근간이라고 인정받는 공자의 무덤을 파헤치는 걸 시작으로 불상을 부수고 고대 문헌들을 불태워버렸습니다. 전 이때부터 중국이 문화대혁명을 계기로 모든 분야에서 수천 년 전 수준으로 퇴보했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고, 아니나 다를까 몇 년 전 중국 베이징 대학에서 열린 학술회의에 참석했을 때 이런 생각을 저만 하는 게 아니라는 걸 알 수 있었습니다. 중국 학자들과 몇 마디 대화를 나눴는데 그때 한 학자가 우리가 한국처럼 전통을 지켜냈다면 지금쯤 얼마나 풍부한 문화유산을 가지고 있었을까요? 라고 말했거든요. 그렇게 말하는 중국 학자의 눈에는 한국에 대한 부러움이 진심으로 담겨 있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한국에 대한 중국의 질투심 역시 느낄 수 있는 사건들이 있었는데요. 바로 김치는 중국의 것이라거나 한복이 한국의 것이 아니다라는 식의 누가 보더라도 한국의 전통 문화들을 중국의 것이라며 억지 주장을 펼치는 거였죠. 이런 모든 억지 주장들이 스스로의 손으로 무너뜨린 자신들의 전통을 바로 옆에 위치한 한국은 끝까지 지켜냈다는 현실에 대한 부러움이자 열등감의 표현이었던 겁니다. 특히 중국의 한 외신 전문가와 나눈 대화가 아직도 생생해요. 그는 한국의 문화적 정체성이 너무나 선명해서 오히려 그게 우리를 불편하게 만든다고 털어놓더군요. 정말 놀라운 건 한국인들은 이렇게 자신들의 문화를 단순히 지켜낸 것에 그치지 않았다는 점이에요. 최근 들어 한복이 세계적인 패션 트렌드로 떠오르고 있잖아요. 파리, 밀라노, 뉴욕의 패션쇼에서 한복의 미학을 재해석한 작품들이 선보여지고 있어요. 심지어 보그나 엘르 같은 세계적인 패션 매거진에서도 한복의 현대적 해석을 문화적 정체성의 세련된 진화라고 극찬하더군요. 그뿐만 아니라 제가 본 한국인들의 특징은 외국의 것을 들여와 한국식으로 재해석하는 능력도 대단하다는 겁니다. 스킨만 봐도 알 수 있죠.
미국에서 건너온 치킨을 한국만의 방식으로 바꿔 이제는 K치킨이라는 새로운 문화를 만들어냈잖아요. CNN에서도 한국은 치킨마저 자신들만의 방식으로 재창조했다며 놀라워했죠. 최근에는 오징어 게임이라는 드라마를 통해 또 한 번 세계를 놀라게 했어요. 어린 시절 놀이터에서 하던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와 같은 전통 놀이를 현대적으로 재해석해서 전 세계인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죠. 이때 저도 봤었는데 어떻게 이렇게 자신들의 전통놀이를 현대적인 요소에 자연스럽게 어울리도록 만드는 건지 감탄밖에 나오질 않았습니다. 여러분은 혹시 한국의 저력이 단순히 문화적인 면에서만 끝나지 않는다는 것을 알고 계신가요? 한국의 역사와 사회를 깊이 들여다보면서 저는 한국인의 저력에 놀라지 않을 수는 없었는데요. 한국전쟁을 직접 겪으신 분들이 이 글을 보실지는 모르겠지만 1950년대 한국전쟁 직후의 모습을 담은 사진들을 보면서 충격을 받을 수밖에 없었답니다. 폐허로 변한 도시들, 무너진 건물들, 굶주린 사람들의 모습이 가득한 사진들 말이에요. 당시 연합군 총사령관이었던 맥아더 장군도 이런 한국의 모습을 보면서 이 나라가 재건되려면 최소한 100년은 걸릴 것이라고 했죠. 저도 당시 한국의 사진을 볼 때마다 그 말이 과장이 아니라고 생각해요. 하지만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한국은 그때 당시 맥아더 장군의 예측을 비웃기라도 하듯 엄청난 성장을 이뤄냈죠. 이런 성장의 비결이 궁금했던 저는 전쟁 직후의 한 흑백 사진에서 그 정답을 찾을 수 있었는데요. 무너진 건물 잔해 속에서 주민들이 모여 학교를 세우는 모습이었죠. 모든 것이 부족한 전쟁 직후의 상황에서 미래 세대의 교육을 우선시했다는 것은 정말 놀라운 일이었습니다. 실제로 통계를 보니 더욱 놀라웠습니다. 전쟁 직후 한국의 문맹률이 78%였는데 불과 20년 만에 그것이 10% 미만으로 떨어졌더군요. 극심한 가난 속에서도 교육에 대한 열정만큼은 식지 않았던 것입니다. 이렇듯 교육에 대한 열정으로 전쟁의 폐허 속에서도 빠른 재건을 이뤄낸 한국은 1997년에 또 한 번의 큰 위기에 직면했습니다. 바로 IMF 외환위기였습니다. 이때 당시에도 해외 경제 전문가들은 한국이 회복하는데 최소 20-30년이 걸릴 것이라고 예측했어요. 월스트리트 저널의 사설을 보며 많은 사람들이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하지만 IMF 당시 해외 언론들이 인터뷰한 한국의 한 교육 전문가는 한국인들은 집을 팔아서라도 자녀 교육은 포기하지 않는다고 했고, 실제로 한국인들의 교육에 대한 열정은 전혀 사그라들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한국이 전 세계에서 가장 빠른 속도로 IMF 외환위기를 극복할 수 있었던 비결은 정작 따로 있었는데요. 전국 각지에서 시민들이 자발적으로 금을 들고 나오기 시작한 것입니다. 결혼반지, 돌반지, 심지어 금메달까지 내놓으며 나라가 어려우니 돕겠다고 모두가 한 마음으로 행동에 나섰죠. 외국 언론들은 이런 광경을 보고 도저히 믿을 수 없는 일이라며 연일 특집 기사를 내보냈습니다. 당시에 기사를 보면서 놀랐던 기억이 아직도 생생히 나네요.
IMF 위기를 극복하고 몇 년 후인 2002년에는 한일월드컵이 열렸습니다. 그때 거리는 온통 붉은색으로 물들었죠. 처음에는 단순한 응원 문화라고만 생각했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이 행사가 단순한 스포츠 이벤트가 아니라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정치적 성향이나 세대 차이, 빈부격차를 뛰어넘는 놀라운 단합력을 보여준 순간이었으니까요. 하지만 한국의 도전은 여기서 끝나지 않았는데요. 2007년에는 또 다른 위기가 찾아왔습니다. 태안 앞바다에서 일어난 기름 유출 사고였죠. 처음 소식을 들었을 때는 상황이 매우 심각했습니다. 전 세계의 생태학자들이 한 목소리로 최소 20년은 걸릴 것이라고 했던 기억이 납니다. 심지어 영국의 한 해양 생태학자는 50년이 지나도 완전한 회복은 어려울 것이라고까지 했습니다. 그러나 그때 일어난 일은 정말 놀라운 장면이었습니다. 전국 각지에서 자원봉사자들이 모여들기 시작했어요. 추운 겨울 바닷가에 맨손으로 나와 기름을 퍼내고 바위를 손수 닦아내는 모습은 감동 그 자체였습니다. 70대 할머니부터 10대 학생까지 말 그대로 전 국민이 자발적으로 참여했죠. 특히 인상 깊었던 것은 한 시민단체 활동가의 말이었습니다. IMF 때도 전 국민이 함께 위기를 극복했으니 이번에도 전 국민이 함께 위기를 극복할 수 있다고 호언장담하더군요. 이미 전 국민이 함께라면 이겨내지 못할 위기가 없다는 자신감이 고스란히 담겨 있었습니다. 그리고 저는 이 말이 그저 말뿐인 허세가 아니라는 사실을 실제 통계를 통해 알 수 있었는데요. 두 달 만에 무려 120만 명이 넘는 자원봉사자가 참여했고 예상했던 복구 기간의 4분의 1도 안 되는 시간 만에 대부분의 해안이 정화되었더군요. 이번에도 전 세계의 예측을 비웃기라도 하듯이 한국은 충격적인 결과를 만들어낸 거죠. 이처럼 한국인은 위기가 닥칠 때마다 놀라운 단결력과 행동력을 보여주었습니다. 외세의 침략이든 전쟁이든 경제 위기든 재난이든 결코 굴복하지 않고 함께 힘을 모아 극복해낸 것이죠. 사실 처음에는 한국인들의 빨리빨리 기질이 신기하면서도 어쩌면 부정적으로 볼 때도 많았습니다. 너무 성급하고 조급한 것 같았거든요. 그러나 지금은 그게 오히려 최대의 장점이 되었다는 것을 알게 되었어요. 세상에서 가장 급한 성격을 가진 민족이라는 평가가 결국 세상에서 가장 빠른 혁신을 만들어내고 세상에서 가장 빨리 위기를 극복해내는 원동력이 되었다는 걸 눈으로 직접 봤으니까요. 현재 저는 캐나다 토론토 대학교에서 동아시아학을 가르치고 있고 한국 얘기만 나오면 학생들의 반응이 정말 놀라운데요. 특히 세 가지 이야기를 할 때면 항상 강의실이 조용해집니다. 맥아더가 예측했던 100년의 재건 기간이 채 30년도 안 걸린 이야기, IMF 때 20, 30년 걸릴 거라던 회복이 5년 만에 이뤄진 이야기, 그리고 태안기름 유출 사고가 예상의 4분의 1도 안 되는 시간 만에 해결된 이야기를 들려줄 때죠. 그러고 보니 몇 달 전에 강연이 끝나고 한 학생이 제게 했던 질문이 생각나네요. 교수님은 한국의 미래를 어떻게 보시나요? 그때 저는 확신에 찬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경제 위기가 오든 기술 경쟁이 치열해지든 어떤 문제가 닥치더라도 한국인들은 반드시 해결책을 찾아낼 거라고 말이에요. 저는 지금도 매년 두 차례씩 한국을 방문하면서 새로운 변화들을 연구하고 있습니다. 세계 각국의 학술대회에서 한국의 저력에 대해 발표도 하고요. 특히 한국의 집단 지혜와 단결력이라는 주제로 많은 강연을 하고 있습니다. 가끔 동료 교수들이 묻습니다. 왜 이렇게까지 한국에 빠져 있냐고요. 그럴 때마다 저는 미소를 지으며 답합니다. 한국은 같이 공존할 수 없는 것들이 공존하기 때문이라고요. 어쩔 땐 싸우면서도 언제 그랬냐는 듯이 뭉치고 미친 듯이 빠르면서도 소름 돋을 정도로 섬세한 이런 나라가 한국 말고 어디 있겠어요? 아쉬운 건 한국의 이런 뛰어난 점들을 정작 한국인들만 빼고 전 세계가 알고 있다는 건데, 이 글을 보시는 한국분들께 여러분은 엄청난 잠재력을 가진 사람들이니 충분히 자랑스러워해도 된다는 점을 꼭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한국인들은 앞으로도 계속해서 불가능을 가능으로 바꾸어낼 것이라는 것을 저는 확신할 수 있어요. 그들의 역사가 그것을 증명하고 있으니까요. 지금 한국이 어떤 위기를 맞고 있든 한국은 분명히 이겨낼 거라 믿습니다. 혹시 한국인 여러분들은 어떤 점들이 가장 자랑스러우신가요? 말씀해 주시면 제가 꼭 연구해 보겠습니다. 오늘의 사연은 어떠셨나요? 오늘의 사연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만 한번 눌러주세요. 1초밖에 안 걸리지만 좋아요를 한번 눌러주시면 더 좋은 사연을 소개해드리는데 큰 힘이 된답니다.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